아, 안녕하세요. 어, 블루아카이브 총괄 피디 김용하입니다. 어, 드디어 마침내 여기까지 왔네요. 어, 이렇게 단독 상설 스토어까지 만들게 돼서 너무 감개무량하고요. 블루아카이브가 인게임 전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아, 게임의 연장선상, 아이피의 연장선상에서 이 실세계에서의 전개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프라인 전개가 또 저희가 많이 신경을 썼기 때문에 블루아카이브라는 아이피가 뭐 여러 아이피들만의 특성이 있습니다만 선생님이라는 존재가 굉장히 중요해요. 선생님이 으로서의 체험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어, 카페 메모리얼에서도 이름처럼 좋은 추억을 많은 분들이 만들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 저희 개발에서도 이후에 뭐 지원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하려고 합니다. 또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추억 만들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